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신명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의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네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는 이스라엘에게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너희가 살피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길을 너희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함께합니다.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라 하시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는 서른네 번째 특별한 날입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있었던 일이 일에 대해서 모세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서 이 광야 출애굽 과정에 있어서 가데스 바네아의 사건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십 년을 결정하게 된 사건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탐꾼들의 이야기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평하고 고백했던 것이 그로 인하여서 삼십팔 년 동안 너희들이 돌아다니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였던 것이 이 가데스 바네아 사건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그런 핵심의 내용이었습니다.
그와 같은 일을 한 것에 대해서 오늘 모세가 하나님께서 너희들 그렇게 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올라가는 것을 원하지 아니한 것으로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것이다라고 받으셨다라는 것이죠. 신명기에서 가데스 바네아 사건을 다르게 조망해 보는 것은 민수기에서 나와 있는 그런 사건들은 당시에 겪었던 사람들을 중심으로 나와 있지만 지금 이야기는 삼십팔 년이 지난 이후에 그때에 어렸던 사람들이 듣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삼십팔 년 동안 이 일을 겪으면서 새롭게 고민하고 새롭게 질문하고 깨달아지는 것들을 통해서 아, 그때 그 사건이 이런 거구나 라고 고백했다는 의미에서 전혀 다른 접근으로 보게 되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가데스 바네아 사건이 삼십팔 년 후에 다시 생각해보고 실패로부터 얻을 수 있는 교훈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같이 좀 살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 주님께서 주목하게 하셨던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달랐다. 다른 시선 두 가지가 발견되었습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하나는 모세에게서. 하나님이 아버지시다라는 것을 믿을 수 있었느냐, 그게 중요한 차이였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이십칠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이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표현한 것입니다. 주목해야 될 단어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워하셨다라는 표현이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생각할 때 표현했던 단어입니다. 근데 이 미워했다는 표현은 특별한 의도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것이죠. 저는 담배 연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조금 더 강하게 이야기하면 저는 담배 연기를 싫어합니다. 주위에서 담배 연기를 저한테 뿜어댄다고 한다면 물론 그런 사람들은 없지만 굉장히 불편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내가 담배 연기를 싫어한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그런 제 어떤 마음을 이야기하지만 저는 담배를, 담배 연기를 미워합니다 라는 표현을 한다면 이것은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에 대한 제 마음까지 표현하는 것이죠. 제게 담배 연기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제가 담배 연기를 뿜는 사람들을 저는 미워합니다 라는 표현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그런 행동을 나한테 가해오는 사람들, 해오는 사람들에 대한 나의 불편한 관계에 대한 표현, 내가 그 사람들에 대한 나의 관계가 어렵다라는 것, 태도가 그렇다라는 것을 포함하는 단어인 것이죠. 미워하다라는 것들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미워해 라는 표현은 뭐냐면 어떤 의도가 있으셔. 그래서 이건 회복되기 어렵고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어그러져 있어 라는 느낌의 표현이라는 것이죠. 거기에 비해서 모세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지칭할 때 표현이 이렇게 됩니다. 삼십 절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발췌해서 보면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셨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모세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해오신 일들을 그냥 숨겨져서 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낱낱이 볼 수 있도록 행하지 않았냐. 만나가 내리고 메추라기가 날아오고 모든 일들을 다 그렇게 행하지 않았느냐. 그리고 하나님께서 먼저 이 일을 같이 이렇게 준비하시지 않으셨느냐. 근데 그것이 어떤 느낌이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처럼 이 모든 일들을 하셨다. 이게 모세에게 깨달아진 하나님과의 관계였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셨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은 사람이 아들을 안는 것처럼 그 사람을 보호하셨다. 우리를 인도하셨다. 다시 말해서 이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다. 이렇게 제게 깨달아졌습니다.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세가 그렇게 하나님이 아버지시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기에, 그렇게 느낄 수 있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패역하고 우상 숭배하고 그래도 하나님께 다시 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이 자신의 아버지 같은 분이라는 것을 믿을 수 있었기에 이들을 용서하기 위해서 생명책에서 기록된 것에서 내 이름을 지워주십시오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구나. 이게 놀라운 것이었구나. 하나님이 아버지시다. 아버지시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실 것이다. 이것을 믿을 수 있느냐? 이게 믿음의 갈림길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제 자신에 적용해 보았습니다. 우리 아버지라면, 제 육신의 아버지라면 저를 어떻게 사랑해 주실까? 아버지라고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표, 지금 적용하다가 우리 육신의 아버지, 저희 아버지는 저한테 어떻게 믿음을, 사랑을 표현해 주실까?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저희 아버지는 저를 끝없이 믿어주셨더라고요. 능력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떤 것이 있는 건 따로 준비되어 있는 것도 없는 분이지만 끝없이 믿어주셨더라고요. 반대로 제가 저희 딸들을 어떻게 어떻게 사랑하나, 아버지로서 어떤 역할을 하나 이게 보니까 저는 우리 딸들을 위해서 아이들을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돈을 엄청나게 준비하고 이런 게 아니라 아이들에게 그래도 학년이 너무 올라가면서 요즘은 아이들 중학교 앞에 보고 있으니까 학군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아이들은 아마 상상도 못할 생각들을 부모들은 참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뭘 준비해줘야 할까? 어떻게 만나게 해줘야 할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하나하나씩 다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다. 그 아버지께서 나를 위해서 어떻게 하고 계실까? 그걸 내가 어떻게 믿는다는 것일까라고 생각하다가 저는 우리 육신의 아버지 그리고 제가 아버지로서 하는 행동들을 단순하게 적용해 보았어요. 하나님 나를 믿어주시겠고 하나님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지금 고민할 수 있는 수준들보다 더 많은 것들을 다 준비하고 계시겠구나.
고아는 자기 앞에 주어진 모든 일들을 자기 스스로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사람이죠. 그날 먹어야 될 밥과 그날 해야 될 것들을 자기가 해야 될 사람들이 고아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있는 사람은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너희들이 갈 길을 미리 가서 준비하고 계신다. 그걸 미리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는 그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이구나. 아, 주님, 우리가 오늘 실패를 통해서 배워야 될 제일 중요한 교훈 한 가지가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신다고 생각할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다라고 내가 믿고 나갈 것이냐. 하나님 거기에 대한 분명한 고백을 우리에게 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버지이십니다. 두 번째로 발견하게 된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없어도 하나님께서는 일을 이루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도 우리를 사용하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없어도 일을 이루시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사용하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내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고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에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모세 자신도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못할 거라고 이야기했던 아이들과 자녀들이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근데 이게 여러분 왜 새롭게 다가오냐면 지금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거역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데스 바네아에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신명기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했던 아이들, 자녀들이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삼십팔 년 전에 자기들의 부모가 지금 이거 들은 겁니다. 너희들 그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거야. 광야에서 다 죽게 될 거야. 그리고 삼십팔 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부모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모세 하나 남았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약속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광야를 통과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예언이 그대로 다 이루어진 것을 지금 이 사람들은 알고 있는 겁니다. 아이들이, 자녀들이 이제는 이 말을 듣고 있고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 예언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지금 이들이 뭐 확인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걸 지금 그대로 겪고 있었으니까. 그들에게는 지금 이 말씀이 어떻게 다가오는 걸까요? 삼십팔 년 전에 부모에게 했던 이 말이 자기에게는 또 다른 약속과 또 다른 명령이 되어서 지금 다가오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의 자녀에게, 너희들의 자녀에게 이 약속의 땅을 주겠다. 그들이 이 땅을 차지하겠다. 그 말을 지금 삼십팔 년 전에 들었던 어린아이들이 내가 삼십팔 년 전에 이 땅을 너희에게 주기로 했다. 이 땅을 너희들이 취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의 말씀으로 다가오게 읽혀지게 되더라고요. 이게 너무너무 놀랍고 제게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지금 삼십팔 년, 사십, 약 사십 년이 지나서 자기 앞에 이렇게 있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 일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걸까요? 하나님 왜 이런 순종을 나한테 요구하시나요? 왜 우리를 쓰기를 원하시나요? 우리 없어도 왜 우리에게 이런 걸 가게 하시나요? 이렇게 질문해 보게 되더라고요. 아브라함이 생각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참 어마무시한 믿음이 있어서 바로 다음날 꿈에서 말씀하셨는데 짐 챙겨버렸습니다. 의연하게 짐 챙겨서 떠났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때 아브라함의 마음을 모르셨을까요? 그리고 쭉 길을 가다가 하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 여기 있어라. 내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저 땅에 가서 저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오겠다. 그래 올라갑니다. 그때 마음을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의 마음을 모르셨을까요? 올라가는데 이삭이 안타깝게 물어봅니다. 아버지, 여기에 불도 있고 나무도 있고 다 준비되어 있는데 하나님께 드릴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물어보는 겁니다. 지 입으로. 근데 아, 아브라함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준비하실 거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지금 마음을, 이삭에게 대하고 있는 마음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모르셨을까요? 아무 말씀 안 하셨습니다. 번제단을 만들었습니다. 마침내 그 위에 아이를 결박해서, 아들을 결박해서 눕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때 아브라함의 진심을 모르셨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아무 말도 안 하셨습니다. 마침내 그가 칼을 들어서 아들을 정말로 하나님 앞에 드리게 드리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마침내 하늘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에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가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렇게 대답을 했죠. 하나님께서 알, 알, 이제 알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 그 순종의 끝에까지 가서 그렇게 말씀하시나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통하여서 제게 말씀하신 것은 그와 같은 믿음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있다는 것을 아셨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에게도 스스로 너에게 그만한 믿음이 있는지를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순종의 끝에까지 가게 하여 주시는 거구나. 그만한 믿음이 너한테도 있다. 그게 너에게 있는 것을 너 스스로 알아야 한다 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교회 개척을 하면서 제게 참 많은 믿음의 고백들을 하게 하여 주십니다. 제가 하나님 도대체 이거 왜 이렇게 하게 하시나요? 이런 생각들을 혼자 있을 때마다 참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깜짝깜짝 놀라는 게 무엇이냐면 제가 그, 제 안에 그런 믿음이 있다는 것을 저는 몰랐습니다.
저는 제가 그런 사람이라는 걸 몰랐습니다. 저는 그냥 냅두면 그냥 그렇게 그냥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그냥 특별하게 이렇게 일이 있기보다 그냥 무난하게 평안하게 이렇게 그냥 주어진 대로 가는 그런 게, 열심히 공부하고 책 보고 말씀 준비하고 기도하고 그냥 뭐 이런 그냥 루틴이 제게 일상적인 일들이 저한테 편한 사람인데, 하나님 제게 이만한 믿음이 있나요? 저 스스로도 너무 깜짝 놀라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 없어도 이 일을 이루실 수 있는데 굳이 아브라함 찍으셔서 내가 너 열방의 아비로 세울 거야 라고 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그와 같은 일을 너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삼십팔 년이 지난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당시의 어린아이였던, 당시의 자녀였던 사람들을 이제는 말씀을 유업으로 받을 자로 세우시고, 이제 너희들 통하여서 내가 약속의 땅을 너에게 줄 거야. 너희들이 이 땅을 점령할 거야. 차지할 거라고 말씀한, 거듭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부모들은 없어도, 힘이 있었던 너희들 아버지는 없어도 내가 이 일을 이룰 수 있을 거야. 일을 이룰 수 있어. 너희를 통해서 이룰 거야. 그리고 그 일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내가 너희들 선택한 것을 통하여서 너희들도 알게 될 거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라고 붙잡아졌습니다. 왜냐하면 허다하게 많은 사람들 중에서 아브라함을 굳이 선택하신 이유는 그가 믿음의 아버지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선택하신 이유는 그들이 마침내 약속의 땅을 밟아야 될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저에게 특별한 순종을 하기 원하신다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그런 믿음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일을 하시는 것이라고 붙잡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사용할 수 있도록 마음을 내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을 이루실 것이고 지금 우리를 사용하기 원하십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